준비 다 되신 건가요? 네, 준비 다 되신 건가요?
어, 예. 시간은 지금 어, 예. 다 됐습니다, 저희는. 아, 네. 저 안에도 있지? 네, 한 명 더.
오늘 몇 시?
칠 분 사십오. 성원 씨 자기네 와? 아무도 왔는데?
와인 원하는데 키
알았어, 내가 한번 내가 할게. 아, 뭐 낯선데? 못하겠는데? 야, 네가 좀 해라, 씨. 지금 일어나서 성원이 씨, 십육 년 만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 죽였다고, 씨.
미팅도 몇 분이야?
네, 사십 분 거.
열 시에?
그러니까 왜 왔어? 발리 갔다 왔어.
사십오 분에?
어. 어, 사십 분 거. 아니, 하와이 갔었는데 옛날에 하와이에 화재 나서 많이
그 오십, 나 오십 분 거라 했거든,
나름 새 출발하는 의미로 하고 싶지 않아.
제가 오늘 첫 온마이크 브리핑입니다. 뭐 사인을 주시나요? 아니면 제가 그냥 하면 되나요?
네, 준비되시면 시작하시면 되고요. 정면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국민의힘 정광재 대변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이, 삼 조 개정안, 이른바 노란봉투법을 두고 산업계 우려가 큽니다. 파업 근로자에 대한 손해배상 가압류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노란봉투법은 처음 논의됐던 시점부터 노조 불법 행위에 대한 면죄부로 전락할 것이란, 틀린 거는 다시 하면 되나요?
예, 틀린 거 다시 읽으시면 됩니다.
제가 급히 오느냐고. <clears throat> 네. 파업 근로자에 대한 손해배상 가압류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을 담은 노란봉투법은 처음 논의됐던 시점부터 노조 불법 행위에 대한 면죄부로 전락할 것이란 우려가 컸습니다. 기업들은 벌써부터 이 노란봉투법이 입법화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부작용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제조, 어, 대한상공회의소의 제조업체 대상 의견조사 결과 열 개 기업 가운데 아홉 개에 가까운 기업은 노란봉투법이 기업과 국가 경쟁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우려, 우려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사실상 민노총 구제법이 될 것입니다. 노란봉투법은 사실상 민주노총 구제법이 될 것입니다. 실제 지난해까지 노조를 상대로 한 손해배상 청구액의 구십구 점 육 퍼센트가 민주노총을 상대로 한 것입니다. 이 법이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 자체를 어렵게 만들어서 노조 불법행위에 사실상 면죄부가 될 수 있다는 우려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불법 파업을 주도해온 민주노총이 해당 법안의 최대 수혜자가 되고 불법 파업이 확산하는 빌미가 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노란봉투법이 한국에서 더 이상 사업을 할 수 없게 됐다는 악, 음. 국민의힘은 노란봉투법이 한국에서 더 이상 사업을 할 수 없게 만드는 악법이 될 것이라는 산업계의 절규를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경제의 추락을 불러올 망국적 악법이라고 할 수 있는 노란봉투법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의 제이 요구권 행사는 불가피할 것입니다. 첫 번째 논평은 여기서 할까요? 그만 이제 됐나요? 문제 없었나요? 두 번째 논평입니다. 이재명 지키기에 올인한 민주당의 명분 없는 탄핵, 더 이상 아, 이재명 지키기에 올인하는 민주당의 명분 없는 탄핵, 더 큰 국민의 선택을 심, <clears throat> 이재명 지키기에 올인한 민주당의 명분 없는 탄핵, 더 큰 국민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수적 우위를 앞세운 거대 야당의 폭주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과 손준성, 이정섭 검사에 대한 탄핵을 시도해놓고 갑자기 철회하더니 이제는 재발의해 다음 달 가결하기로 했습니다. 심지어 이재명 대표 수사를 총괄하고 있는 이정섭 검사는 지난달 검찰에 이미 고소한 상태에서 또다시 공수처에 고발하기까지 했습니다.
탄핵소추에 대해 헌법과 헌법재판소는 직무수행과 관련된 법 위반이 있거나 공직자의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로 위반의 사유가 중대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제시하고 있는 이 검사의 비위, 범죄 의혹이 백육십팔 석의 거대 야당이 당론으로 채택해 탄핵까지 추진할 정도로 심대한 사유인지 묻고 싶습니다. 탄핵소추안이 발의되면 이 검사의 공직수행이 정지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를 방해하겠다는 아니, 아니요. 탄핵소추안이 발의되면 이 검사의 공직수행이 정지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를 방해하겠다는 의도가 깔린 것 아닙니까? 탄핵소추안에 민주당 의원 백육십팔 명 전원이 이름을 올렸다는 것은 헌법 정신을 어겨서라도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의 안위가 중요하다는 민주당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본회의 동의 없는 탄핵안 철회에 대해 국회법 위반 논란마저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은 자신들의 행위가 국민이 부여한 의회 권력 남용이자 법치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원칙과 명분 없는 탄핵이 아니라 경기 침체와 고물가, 고금리 등으로 절규하는 국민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민생에 집중해 주길 바랍니다. 됐습니다. 다 됐나요? 수고하셨습니다.